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니, 어디 가시려고요? 달랑 두 곡, 두 곡 하고 가는 거예요?
준비가 그렇게 안 됐대. <laughs>
아니, 앵콜을 하고 싶어도 예, 맞춰본 곡이 없어서 안 됩니다. 자, 노래를 더 듣고 싶으신 분들은 아, 십일월 십육일, 십칠일에
아쉬워요.
네.
고양 아람누리 극장에서 송골매 콘서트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야, 뭐 광고하는 것 같은데 너무?
아, 아, 광고 괜찮아요 하시고, 그 다음에 아, 이게 일 회 축제더라고요.
아, 그래?
네.
아, 앞으로 이 회, 삼 회 영원히 이 축제가 발전돼서 정말 여기 시민 여러분과 그 다음에 이렇게 다 함께 여러분들과 즐겁고 행복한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어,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지금 왜냐하면 지금 밴드 교체하느라고 시간이 좀 필요해가지고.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구나.
아니, 아니, 들어가시면 우리끼리 알아서 할게요.
아, 그래, 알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구창모 씨에게 뜨거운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자, 오늘 진짜 활주로 축제에, 어, 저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쌀쌀할 걸 예상하고 집에서 옷을 입고 나오면서 야, 이거 춥겠는데 이러면서 걱정하고 왔거든요.
네. 네.
야, 근데 써니는 벌써 준비성이
저는 지금 살짝 민망해요.
너무 두껍죠?
너무 따뜻해서. <laughs> 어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것 또한 어, 복 있는 분이 있으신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 제가 볼 때는 그 항공대학 이 제일회 활주로 축제를 아, 빛내주기 위해서 날씨도 도와주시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
이렇게 또 날이 좋고 하면 일 회로 끝내기가 너무 아쉬워지지 않을까요?
예. 아, 그건 뭐 저는 알 바 없고요. 예, 저는
어이구. <laughs>
너무 거칠었나, 얘기가?
아, 아니요. <laughs>
어. 자, 이번에 이제 연주를 할 팀이 활주로 리턴스라는 팀인데, 이, 이 밴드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
네. 네.
어, 기타를 치는 지덕엽 씨가 잠시만요. 칠호 학번일 거야, 아마. 칠호 학번. 칠호 학번 맞지? 어. 저 친구가 저하고 같이 천구백칠십팔 년에 대학가요제에 나가서 어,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로 해변가요제 인기상 받고, 또 엠비씨 대학가요제에서 은상 받고 탈춤으로 그때 기타리스트였어요.
네. 우와. 어. 어.
그래서 음, 활주로 음반도 한 장 같이 했고, 송골매 데뷔 앨범의 기타리스트고, 아, 근데 송골매 데뷔 앨범 낸 뒤에 군대 가는 바람에 그때 헤어졌어요.
어. 이야.
그래서 그때 군대 안 갔으면 저 친구하고 계속 송골매를 함께 했을 수가 있는데, 음.
그쵸.
근데 그 뒤에 광고 저 감독으로 활약해가지고, 야, 그 구십 년대에 좋은 광고들 진짜 많이 찍었거든요.
음. 어, 어쩐지 헤어스타일이 남다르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아, 멋있죠?
네. 네.
아, 저 기타가 펜더 스트라토캐스터 오십 년대 모델인데, 어, 대학가요제 상금 받아가지고 저 낙원상가에 가서, 어, 산 건데, 그 너는 기타라도 하나 남았지 나는 그 남은 게 없어 그때 상금 받아가지고.
오. <gasps> 뜻깊고 의미 있는 기타네요. 좋은 추억 만드셨잖아요.
그 다음에 자, 드럼을 치면서 노래하는 백인준 씨하고 베이스 기타를 치고 있는 양윤주 씨, 이 두 분은 사실 칠십팔 년에 가요제에서 우리가 상 받는 바람에 좀 가려지긴 했습니다만 칠십구 년에 대학가요제에 나가서 또 상을 받았어요. 맞지?
우와.
칠십구 년. 아, 상은 못 받았나? 아, 상, 상은 못 받고 그냥 본선에만 진출한, 본선에만 진출하는 것도 대, 대단한 거예요.
그럼요. 입상도 상 받은 거죠.
어, 그 텔레비전 생방송에 나왔잖아, 그때.
네. 그렇습니다.
음. 그래, 지금 양윤주 씨는 항공대학 졸업하고 엠비씨에서 엔지니어로 쭉 근무하시다가 중간에 공주영상대학 교수로 가셔가지고 예, 얼마 전에 정년퇴직했습니다. 예, 뭐 다 됐다는 얘기죠. 예. 양윤주 씨. 백인준 씨는 뭐 사업을 해가지고 와, 우리들 중에 아마 백인준 씨가 제일 부자일 거예요. 도, 돈을 제일 많이 벌고 뭐 태국에서도 골프장도 운영하고 있고 뭐 한국에서도 사업을 하고. 음. 쓸데없는 얘기 무지하게 하는데도 니네는 아직도 준비가 안 됐니? 야, 너 대학가요제 나갔을 때 그 진짜 일 분 만에 준비하던 그 스피드는 다 어디 갔니? 와, 그때는 정말 대학가요제 할 때는 그 밴드 교체하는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생방송이잖아요, 그게.
그쵸.
그래가지고 화장실에서 튜닝을 해야 됐어요. 그땐, 그땐 이 튜너가 없어가지고 그 삐 불어가지고 그걸로 귀로 듣고 막 튜닝을 하는데, 야, 맞는지 안 맞는지 막, 야, 그 생각이 갑자기 나네.
어머. <gasps> 와.
화장실에서 튜닝하던. 음.
이제 뭐 대충 됐니?
오, 소리가 좋은데요?
소리는 좀 이상하긴 한데 웬만하면 그냥 해. 뭐. 됐습니까? 어, 뭐 얼추 된 것 같습니다. 어. 인준아, 마이크 나오는지 해봐.
라, 라, 다시.
어, 잘 나오네.
오.
자, 여러분, 활주로 리턴즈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인간 세상 이런저런 할 얘기도 많다지만 어느 세월 그라는 말 사고 듣고 보내소. 내가 쓰는 얘기들은 내 스스로 엮는다면 세상살이 모든 일이 그 얼마나 즐겁겠소. 세상 만사 모든 일이 뜻대로야 되겠소만 그런대로 한 세상 이러 둘러 살아가호.
와우, 예. 백인준 씨가 세상만사는 저보다 잘 부르네. 어? <laughs> 이 세상만사는 사실 저 기타 치는 지덕엽 씨가 작곡한 노래예요. 어. 어떻게 저작권료는 아직 잘 나오고 있나? 저작권료 안 나와요?
뭐 조금 나옵니다. 조금.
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어, 미안해요. 내가 많이 불러가지고 많이 나오게 했어야 되는데. 에이 참. 자, <laughs> 고양 특례시 민관군이 함께하는, 사실 민관군이 함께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민관군이 함께하는, 아, 우리 항공대학교 총장 허희영 총장의 노력이, 예, 없었으면 이게 이루어지지 못했을 거예요.
그쵸.
음.
네. 박수 한번 주실까요?
감사합니다, 총장님. 예. 총장 임기 끝나면 뭐 국회의원 같은 거 나가실 것 같아. <laughs>
네, 잘 어울리십니다. <laughs> 네.
자, 제일 회 활주로 축제. 아, 써니는 오늘, 음, 저랑 함께 오랜만에 진행하면서 어땠어요?
네. 오랜만에 호흡을 맞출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요. 오늘 <laughs> 아, 진심입니다.
아, 이거 <laughs> 너무 판에 박은 그 멘트 아니에요?
오늘 너무 오랜만에 뵈서 너무 반가웠어요.
아, 그래요?
오늘 이렇게 날도 좋고 귀도 호강하고요.
음.
또 우리 항공대 신과 구, 젊음과 노련함이 함께하는 이 무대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예. 음. 아유, 아무튼 뭐 제가 항공대학을 대표하는 사람은 아닙니다만, 예, 항공대학을 대표하면서 써니에게 진짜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제 제일 회 활주로 축제 끝마칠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활주로 리턴즈의 멋진 연주와 노래 함께 하시면서 저희는 인사를 드립니다. 자, 인사하세요.
네.
먼저 배철수입니다.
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선배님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 바로 나가야 되는데 사실 이 곡은 좀 약간의 그 설명이 좀 필요해서.
네.
언니, 빠이빠이. <laughs> 고마워요. 빠이빠이.
보겠죠 뭐, 그죠?
언니 아프지 마요.